한빛TV입니다. 드디어 5성 리볼버 산탄총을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볼버 산탄총이 5성을 하려면 3000개의 배합 조각이 필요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비밀, 기밀급 배합도 필요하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밀급 배합 재료죠. 참, 네. 생각해볼게요. 네. 기밀급 배합 재료가 50개, 그리고 3000개의 배합 조각이 있으면, 네, 공격력이 1 올라가고 치명타율이 7%씩 올라갑니다. 치명타율과 피해가 증가가. 승급! 오케이, 5성이다. 네. 5성 됐으면은 바로 제작을 해야죠. 네, 제작을 들어가겠습니다. 5성 제작. 네, 한빛TV였습니다.